안녕하세요. 미스터 트롯3에서 치열한 경쟁과 극적인 반전, 그리고 단 한 번의 무대가 모든 것을 결정짓는 운명의 순간입니다. 미스터 트롯3에서 살아남은 단 6개의 팀, 그리고 그 중심에는 지금 가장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3주 연속 응원 투표 1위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트로트 베테랑 김용빈. 무려 22년 차 현역 가수로서 쌓아온 내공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미스터 트롯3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와 운명적으로 얽힌 또 한 명의 참가자 박지후. 1대1 데스매치에서 맞붙었던 강력한 라이벌이었지만 이제는 한 팀이 되어 함께 무대에 오릅니다. 과연 어제의 적이었던 두 사람이 오늘의 동료가 되어 최고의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치열한 경쟁을 뒤로하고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이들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해 주십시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릴 만큼 남다른 재능을 보였으며 각종 노래 경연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트로트의 정서를 완벽하게 이해하며 노래를 부르는 감각이 뛰어나 주변에서 타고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 이미자, 나훈아, 남진, 주현미 등 전설적인 가수들의 노래를 들으며 자연스럽게 트로트 감성을 익혔습니다. 이후 지역 행사와 학교 무대에서 활약하며 일찍부터 무대 경험을 쌓았고 정식 가수로 데뷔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의 데뷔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2000년대 초반 트로트 시장이 점차 축소되면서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설 자리를 찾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아이돌과 K-POP 주류를 이루면서 트로트 음악이 방송에서 점점 밀려났고 신인 가수들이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는 것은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김용빈 역시 이러한 현실적인 벽에 부딪혔습니다. 데뷔 후에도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크고 작은 행사 무대를 전전하며 실력을 쌓아야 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무대에서 노래하며 무대 장악력을 키웠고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실력을 갈고 닦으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갔습니다. 김용빈은 긴 무명 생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여러 경연과 방송 무대에 도전하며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는 KBS 전국 노래자랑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지역 팬들에게 이름을 알렸고 이후 KBS 가요무대, MBC 가요베스트 등 트로트 관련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여갔습니다. 가요 무대에서는 정통 트로트 가수로서의 무대를 선보이며 중장년층 팬들에게 사랑받았고 가요베스트에서는 다양한 트로트 선배 가수들과 함께 출연하며 성장해 나갔습니다. 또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해 다양한 트로트 곡을 소화하며 팬들에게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그는 트로트 업계에서도 점차 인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김용빈의 노래는 단순히 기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깊이 있는 창법이 돋보였으며 트로트의 정서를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하는 스타일이 강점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그는 나훈아, 주현미, 남진을 존경하는 가수로 꼽으며 선배 가수들의 음악적 유산을 이어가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2024년 김용빈은 TV조선 미스터트롯3에 참가하며 다시 한번 도약을 꿈꾸었습니다. 오랜 경험을 쌓았지만 대중적인 인지도가 부족했던 그는 이 무대를 통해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3에서 매 라운드마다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었으며 3주 연속 응원 투표 1위를 기록하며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특히 본선 2차 1대1 데스매치에서 박지후와 맞붙어 화제를 모았으며 이후 본선 3차 메들리 팀미션에서는 팀을 이끄는 대장으로 활약하게 되었습니다. 김용빈이 미스터트롯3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정통 트로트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창법, 22년 차 가수다운 여유 있는 무대 매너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꾸준히 팬들의 사랑을 받는 점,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3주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했다는 점입니다. 그는 이번 무대를 통해 트로트 가수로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 이후에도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트로트가 단순한 옛 노래가 아니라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음악이 되도록 하는 것이 저의 목표라고 말하며 팬분들께 좋은 노래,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단순한 경연 참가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트로트 가수로서 자신만의 색깔을 가진 독보적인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박지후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좋아하며 음악적 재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접하며 자연스럽게 가창력을 키워왔으며 트로트 특유의 감성과 선율에 큰 매력을 느껴 이 장르에 본격적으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음악을 향한 열정이 남달랐고 이를 인정받아 어릴 때부터 여러 지역 행사와 경연 무대에 참가하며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어릴 적부터 가수라는 꿈을 키워온 박지후는 노래 실력을 더욱 갈고 닦기 위해 본격적으로 보컬 트레이닝을 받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만을 연습한 것이 아니라 발라드, 가요, 전통 가곡 등 여러 장르를 소화하면서 본인의 목소리를 더욱 다채롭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무대 경험을 쌓기 위해 각종 가요제에 참가하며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매너와 관객과의 소통 능력도 키워나갔습니다. 박지후는 정식으로 가수 활동을 시작한 이후에도 스스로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인정받기 위해 여러 무대에 오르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해 나갔습니다. 그는 단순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감정을 실어 노래하는 법, 트로트 특유의 깊이를 표현하는 법을 연구하며 가수로서 성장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선배 가수들의 무대를 보며 그들의 노래 표현 방식과 무대 장악력을 분석하며 자신만의 차별화된 색깔을 찾기 위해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중 박지후는 더욱 많은 대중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실력을 증명할 기회를 찾기 위해 TV조선 미스터트롯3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3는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중 하나로 수많은 실력자들이 참가하는 무대였습니다. 그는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선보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싶다는 목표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박지후의 미스터트롯3 도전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는 본선 2차전 1대1 데스매치에서 강력한 경쟁자인 김용빈과 맞붙었고 아쉽게 패배하며 탈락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심사위원들의 선택으로 추가 합격자로 선정되면서 가까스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가 본선 1차전에서도 추가 합격자로 선정된 전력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공정성 논란과 특혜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연속해서 추가 합격자로 선정된 것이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지나치게 많은 기회를 받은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또한 본선 2차전에서는 인이어 이어폰 사용 미숙으로 인해 방송사고가 발생하며 그의 무대가 완벽하지 못했던 점도 논란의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시청자들은 더욱 냉정한 평가를 내렸고 그가 심사위원들에게 유리한 평가를 받고 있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박지후는 이에 흔들리지 않고 본선 3차 메들리 팀미션에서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는 논란 속에서도 더욱 단단해진 마음으로 무대에 오를 준비를 했으며 이번에는 완벽한 무대를 선보여야 한다는 부담감 속에서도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실력으로 인정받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모든 걸 쏟아붓겠습니다라고 말하며 논란을 실력으로 잠재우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앞으로 박지후의 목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 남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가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는 기존의 트로트 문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노래 스타일을 만들고자 하며 젊은 층까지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트로트 음악을 선보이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선배 가수들의 음악적 유산을 존중하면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지후는 미스터트롯3 이후에도 다양한 무대에서 활동하며 자신의 가창력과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넓히고자 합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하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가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런 트로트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박지후는 이번 미스터트롯3 무대를 통해 자신의 가수로서의 가치를 증명하고 논란을 딛고 한 단계 더 성장할 기회를 만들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논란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실히 보여줄 수 있을지 많은 팬들이 그의 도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김용빈과 박지후는 TV조선 미스터트롯3에서 운명적으로 조우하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갖춘 트로트 가수로 프로그램 초반부터 강한 존재감을 발휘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특별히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개별적인 실력 때문만이 아니라 치열한 경쟁자로 맞붙었다가 결국 같은 팀원으로 한 무대에 서게 되는 극적인 서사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본선 2차전 1대1 데스매치에서 김용빈과 박지후는 강력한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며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두 사람 모두 실력파 참가자로 평가받았으며 데스매치 무대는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김용빈은 22년차 현역 가수다운 여유 있는 무대 장악력과 깊이 있는 감정을 표현하는 노래 실력을 보여주었고, 박지후는 젊은 감성과 패기를 앞세워 도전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두 사람의 무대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심사위원들 또한 쉽사리 승자를 결정하기 어려워할 정도로 치열한 대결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승자는 김용빈이었고 박지후는 패배하며 탈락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심사위원들의 선택으로 박지후가 추가 합격자로 선정되면서 가까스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시청자들은 박지후가 본선 1차전에서도 추가 합격자로 선정된 전력이 있는 점을 지적하며 공정성 논란을 제기하였습니다. 특히 본선 2차전에서 인이어 이어폰 사용 미숙으로 인해 방송사고가 발생하면서 무대의 완성도가 다소 부족했던 점이 논란의 주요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시청자들은 그가 연속해서 추가 합격자로 선정된 것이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유리한 평가를 받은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며 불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박지후는 본선 3차전인 메들리 팀미션에서 김용빈과 한 팀으로 뭉치는 새로운 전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앞선 1대1 데스매치에서 맞붙었던 두 사람이 이제는 같은 목표를 위해 협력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가 되었다는 극적인 스토리가 형성되었으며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과연 어떤 호흡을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을 갖게 되었습니다. 김용빈은 3주 연속 응원 투표 1위를 기록하며 미스터트롯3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팀을 향한 기대감도 커졌으며 트롯맨들은 연습 때부터 김용빈 팀이 가장 견제 대상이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강력한 실력을 갖춘 팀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팀 내에서 중심을 잡아야 하는 김용빈은 대장 역할을 맡아 팀원들을 이끌며 더욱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반면 박지후는 논란을 극복하고 자신의 실력을 증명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이유로 이번 메들리 팀미션 무대가 중요한 승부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김용빈과 박지후가 한 팀으로 뭉치면서 가장 큰 관심사는 두 사람의 시너지 효과였습니다. 과거의 경쟁을 뒤로하고 새로운 목표를 향해 협력하는 과정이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었으면 시청자들은 그들이 과연 화합할 수 있을지, 그리고 팀의 중심을 잘 잡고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박지후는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확실히 입증해야 했으며 김용빈 또한 팀을 이끄는 리더로서의 역량을 보여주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번 메들리 팀미션 무대에는 500명의 국민 대표단이 직접 현장을 찾아 평가를 진행하며 이들의 선택이 준결승 진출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때문에 참가자들은 더욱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철저한 연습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김용빈과 박지후 또한 강한 의지를 보이며 팀원들과 함께 최고의 호흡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 변화는 미스터 트롯3의 이야기 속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냈으며 팬들에게도 흥미로운 요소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경쟁자로 맞붙었던 두 사람이 이제는 같은 무대 위에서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서로를 인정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박지후에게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하며 팀워크를 다지고 있으며 박지후 또한 이번 기회를 통해 더욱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과연 김용빈과 박지후가 이번 메들리 팀미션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그들의 협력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많은 팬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힘을 합쳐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박지후가 논란을 딛고 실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김용빈이 대장으로서 팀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